지금부터 유튜브와 OBS를 연계하여 실시간 스트리밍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유튜브를 접속하셔서 오른쪽 상단에 캠 모양의 만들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실시간 스트리밍 버튼이 뜨는데 이것을 클릭하여 줍니다. 우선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에 들어가기에 앞서 간단한 몇 가지 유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방송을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지 아니면 초대받은 사람만 볼 수 있는지 혹은 자기만 볼 수 있는지를 정해야 하는데요. 이 범위를 정하기 위해선 오른쪽 상단에 수정 버튼을 눌러줍니다. 공개 상태의 탭으로 들어가면 공개, 일부 공개, 비공개가 뜹니다. 공개란 모든 사람이 시청 가능한 상태이며 일부 공개란 링크로 초대받은 사람만 시청 가능한 상태이며 비공개란 자신만 시청 가능한 상태를 뜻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학부모님들이 학교에서 보내준 주소로 방송을 열람하는 것이 좋으므로 일부 공개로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주소는 오른쪽 상단에 화살표 공유 버튼을 누르면 나옵니다. 동영상 링크 복사를 통해 카카오톡이나 메신저로 동영상 링크를 보내서 방송에 참가할 수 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OBS와 유튜브를 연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BS를 켭니다. 방송에 내보낼 캠 영상을 소스로 불러옵니다. 지금 이 방송에 송출할 인형이 왼쪽 화면에 나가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송출하기 위해선 중간에 있는 전환 버튼을 눌러 왼쪽 화면이 오른쪽 송출 화면으로 옮겨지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 방송을 할 준비가 되었고 OBS의 오른쪽 송출 화면이 유튜브로 실시간 방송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로 돌아갑니다. 유튜브 중간 부분에 있는 스트림 키를 복사해 줍니다. 그리고 OBS로 돌아가셔서 오른쪽 하단의 설정 버튼을 누른 뒤 방송 탭에 들어가셔서 방금 복사한 스트림 키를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방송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네, 이제 곧 실시간 방송이 시작됩니다. delay가 10초에서 15초 정도 나기 때문에 이 점에 유의하셔서 방송에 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실시간 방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OBS와 YOUTUBE를 연계하여 실시간 스트리밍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